김석.
야,
엄마 나 TV 나와.
할게, 얘들아. 이게 뭐냐면 지금 하나, 하나, 하나가 다 각각 A, B라는 그게 있어. 근데 모든 모서리 길이 합이 10, 28이니까 A라는 길이는 하나, 둘, 셋, 네 개 있는 거 알고 B도 하나, 둘, 셋, 네 개 있고 C도 하나, 둘, 셋, 네 개 있어가지고 얘는 결국 A랑 B랑 C가 각각 몇 개 있다? 네 개 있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네 개 있다.
이게 첫 번째 식이에요. 결국 얘는 뭘 말하는 거야? 자료 약분시키면?
A, B, C, C예요.
합이죠, 합? 합이죠? 합이 얼마라는 얘기죠? 7이라는 얘기지. 합 7입니다. 형 3개. 여기까지 좀 먼저 적어주세요.
잠깐만요.
합이 7입니다. A가 4개, B가
잠깐만요.
잠깐, 잠깐만.
4개, C가 4개여서.
장.
그 다음에 적었어?
아니요.
적고 있어?
빨리 적어주는 사람?
다 적었어.
그 다음에 여러분 요거 있지? 요거 여러분 처음 봤을걸? 3번 AG의 길이. 김상아, 형훈아. 이건 처음 봤을걸? 이거 구하는 거 여러분 처음 할 거야. 근데 어떻게 하냐면 해봤나?
저 이미 했어요.
원리에서 했어? 원리에서? 어디서 했어?
그냥 네.
선행책에서.
아, 그래 나왔어, 이거?
네.
했었나요?
피타고라스 제곱.
아, 맞아요.
아, 했었어? 음. 그러면 여기 EG를 구하는 거야. 근데 EG는 여기가 봐봐, 봐봐.
B제곱 더하기 C,
여기가 B잖아. 누구야?
C.
성훈아, 여기가 C잖아. 여기 직각이거든.
B제곱 더하기 C제곱을 뺐어요.
그럼 여기는 피타고라스 해버리면 결국 각각 B랑 아니 안 보인다.
Yes, yes. Nine.
각각 제곱한 다음에 더한 다음에 루트 치우면 되잖아. 이건 제곱 성질에서 알 텐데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또 이제 보면 돼. 여기도 피타고라스 정리 성립하고 여기 직각이어서.
또 A제곱.
그래서 얘를 제곱하면 B 제곱 플러스 C 제곱이고 얘를 제곱하면 A 제곱이고 이 더한 게 지금 뭐랑 같은 거야?
아,
AG의 제곱이랑 같은 거죠. 그죠? 그리고 양변에 루트 씌워버리면 되잖아.
아.
그러니까 AG 길이가 루트 17이니까 결국 B 제곱 플러스 C 제곱 플러스 A 제곱이 루트 10의 제곱이니까 17 되겠죠.
17.
그리고 얘는 제곱의 합이죠, 제곱의 합. 이렇게 지울게요. 제곱의 합이
제곱.
A 제곱 플러스 B 제곱 플러스 C 제곱이 17이라는 거죠. 이것도 적어줄래?
합이요, 곱 아니. 아, 제곱의 합. 아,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건 겉넓이란 말이야. 겉넓이. 그죠? 겉넓이는 결국 AB가 두 개고, 그죠? 밑에 밑면 A, 아, 밑면은 앞면이구나. 앞면 AB.
아, 이거 둘둘둘에서
그러니까 앞뒤 두 개고. 그렇지. 둘둘둘이죠. BC도 두 개고, 위아래. 그리고 CA. 얘도 양옆으로 두 개거든. 얘가 두 개 있으니까 이 겉넓이는 이거잖아요, 여러분. 결국 답은 뭐야? 이 둘둘둘이죠. 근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제곱의 합 구하는 공식은 항상 있을 때 합 제곱 마이너스 이 둘둘둘로 구하는 거니까.
제곱 마이너스 2.
제곱의 합 더해 합 마이너스 둘둘둘이잖아. 얘가 지금 17이라는 거고. 우리 합 나와 있죠? 합이 얼마지? 49지, 얘들아. 그죠? 마이너스 둘둘둘 이게 다, 아, 여기서 답 나올 거고.
그러니까 둘, 마이너스 둘, 여기 이거잖아요. 그죠? 49 이렇게 이항시키면 되겠네. 그럼 결국 마이너스 2 둘둘둘 얼마? 17 빼기 49니까 마이너스 얼마죠?
28.
32.
32죠? 그죠?
22지.
네? 49에서 17 빼는 거 아니야?
일주일이 그러면 그냥 32.
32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우리가 구하려는 건 2둘둘이잖아. 답은 32가 답이죠. 그죠? 둘둘둘이 아니라 2둘둘이니까 2둘둘.
오, 나 지금 정신이 이상해졌어.
밑에 거 문제 풀어보세요. 지금 시간 줄게.
내가
오, 이거 어떻게 풀어?
근데 많이 줄 수는 없어요.
말했어요.
곧 수업 끝나거든.
뭔 소리야?
곧 수업이 끝난다고.
아,
그래서
네?
<laughs> 어떻게든 한다는 마인드.
문제가 뭐야? 아, 오, 문제 이거 한 개야? 16번?
네.
답이 나왔어. 하지만 못 봤어요. 진짜 못 봤어요, 선생님.
네.
안 봤어요, 안 봤어요.
안 봤어.
아, 안 물어봤는데 그래.
이거 어떻게 구해? 아, I am think를
10개랑.
너는 생각이다.
못했다.
I am think면 너는 생각이다 아니야?
나는 생각이다. 내가
아, 얘 기준, 내 기준으로 얘한테 딱 설명해 준 거야.
에이.
아,
아! 그래서 나 왜 물어?
근데 갑자기 입으로 넣었잖아. 손을. 선생님, 모르겠습니다.
정육면체 모양.
선생님, 모르겠습니다.
정육면체가 뭐야?
누가 똑똑똑 했어요.
응.
그 이름은 바로 딴딴 따라단 딴딴 따라단 로
범인은 이 안에 있어.
바로, 바로.
로 아니요!
당신이야.
너야.
<laughs> 엇갈렸어.
다 했나요? 말해야지, 시간 줄 때.
딴딴 따라단. 아, 너무 어려워.
어?
가운데를 알려.
네, 모르겠어요.
가운데를 모르는데 어떡해.
아!
아!
음.
왜?
가운데를 어떻게 알아요, 선생님?
아!
왜?
너만 몰라 지금.
왜 뭔데?
<laughs>
우린 다 알아? 너만 몰라?
왜 저래?
아니, 성훈아, 윤호도 모르는데.
아이고, 윤희야, 넌 그럴 수 있다.
어떻게 아냐?
아,
사람 못이 아니야.
나 왜 나랑 안 놀아줘?
그래, 어떻게 구하는 건데?
내가 왜 알려줘야 돼?
쌤, 이거 가운데
응,
네?
정육면체 모양의 구멍이 저 AA에서 다 같은 길이 있는 거죠?
응, 응.
에?
그 같은 길이로만큼 떨어져 있는 거죠.
맞는 것 같아.
왜 그런 말이 없는데요?
근데 AA면 어차피 가로 세로가 똑같아.
아니, 정육면체는 그냥 아무 데나 뚫을 수.
아, 근데 어. 음. 근데
아니, 정육면체 뚫으면 이렇게 뚫을 수도 있고 이렇게 뚫을 수도 있고 이렇게 뚫을 수도 있는.
<laughs> 아니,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 근데 그 문제자의 출제자의 의도, 출제자의
문제자.
아니, 문제가 틀린 거지 이건.
문제자 출제자의 의도지.
어떻게 길이를 구하라는 거지?
문제가 문제인데?
뭐 문제가 문제인데 약간 멋있었어.
이거 하는 법 아니야?
경원이가
나는 사람이야.
너 하는 법 알아, 그래서? 서울이 혼자 풀고 있어.
난 알고 있다니까, 준성아.
어떻게 푸는 건데? 나한테 설명해봐. 설명해줘.
음.
그냥 내일 마크 들어가.
여기 길이를 구해. 여기 길이 잡기 이거잖아. 여기 길이 여기 길이 구해서 풀어.
나 이제 빨러.
그럼 왜 그러지?
그걸 네가 구하라고.
혹시 너네 서버에 남는 돌
이것도 못 구하지?
아니,
많니?
아니지.
어떻게?
이거 구하는 거 아니야.
네.
대체 뭐냐?
끼워 맞추는 거야. 아, 아.
나 이거 어떻게 구해요?
그 유리로 해.
그러니까 유리로 해야 돼.
이걸 왜 못해?
유리 맞니? 있을 리가 없지.
선생님, 같은 거리에 있는 거 진짜 맞죠?
항상 좀 보고 있어 지금.
이거 정육면체 모양의 구멍을 뚫었다는데요.
그러니까
그 우리 <laughs>
<laughs> 누가 몰라.
어? 이게 대각선의 길이와 같지 않을까요? 대각선의 길이랑 변의 길이랑
잘 바뀌었지.
뭔가?
근데 A-1이랑 A 거기 그 길이가 다르지.
오케이. 모르겠다.
알지 마라. 알지 말라고. 알지 마.
구멍을 뚫었다는 게 반대쪽도 뚫려 있는 거예요?
반대쪽도 뚫려 있겠지.
그러면은 하나밖에 없잖아.
뭐가?
그럼 변의 길이가 a-1인 거 아니야?
아니 반대쪽 안 뚫려있지. 정육면체 하나만 뚫은 것 같은데?
어, 그럼 쉽죠?
아닌가?
정육면체 모양이 구멍을 뚫는 거라는.
정육면체가 가로 세로 높이 똑같아.
아니, 근데 구멍이라는 게 한쪽이 막혀 있는 구멍에 뚫려 있는 구멍이.
어, 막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뚫려 있으면 알 수 있잖아. 아닌가?
보통
아니, 몰라.
그러고 보니까 정육면체 모양의 밑면.
아니네.
보통 빨대에 구멍 뚫려 있다고 하진 않다.
그러니까 정육면체 모양이라고 얘기했으니까 만약에 뚫려 있는 거면 정사각형 모양의 구멍이라 하지 않았을까?
어,
그렇죠.
그지? 정육면체면 가로 세로 높이가 똑같잖아.
네.
그러니까 구멍이 막혀 있는 거고 이쪽만 살짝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구하지?
개 패고 싶다 진짜.
근데 이거 이게 보니까 지금 문제가
패면 동물학대야.
만
답이 나와 있긴 한데
이야, 저 어디 나와?
이야.
여기가 결국 모르 B로 할까? 모르니까?
네.
일단 답을 알면
이쪽 B가 a-1이면 반대쪽도 뚫려 있을 수 있는 거 아니야?
뭐라고?
B가 a-1이면 반대쪽도 뚫려 있는 거 아니야?
B가 어떻게 A-1이지? 딱 봐도 그림 다른데?
선생님 그림을 믿으시면 안 됩니다.
그림은 거짓말.
아니, 선생님 그거 그림 보고 푸는 거 이도 같은 방법이에요.
원래
<laughs> 그거 하시면 안 돼요. 그거 하시면 안 돼요.
선생님 원래 수학 문제는 눈을 감고 풀어야 됩니다. 문제만 보고.
어떻게 암산하는 거야?
왜 까먹었어요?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이거 그러고 해.
준상이 이렇게, 이렇게 하고 딱 얘기하는 게,
비유하는 거지, 비유.
비유하는 거야?
어,
근데 이 단어는 복수형이잖아.
비유가 뭐야?
음,
비유.
비유에 몇 개 있어, 종류?
뭐뭐의 대상을 빗대어 표현한다.
그게 뭐야?
은유법.
잠깐 B가 아닌가?
이거
왜 안 나왔지, 길이가? 나 근데 이 문제 풀었었는데, 예전에?
그래요?
다른 책에서? 다른 책에서 이 문제 나왔었는데?
지금 책 이상한가 봐요.
근데 그때도 내가 이때 똑같은 생각이었어. 너네 같은. 저기 길이가 안 나왔지 생각했었거든?
그러면은 뭔가 해결책이 하나 딱 하나 해결 방안이 떠오르는
풀이 과정을 봐봅시다, 책에.
A랑 A?
쉽지 않네.
아니면 부원장 쌤한테 물어봐요.
A 제곱. 밑면의 가로가 A-1.
대각선의 길이로, 대각선 면적?
자, 아니면 고등학교 거니까 고등학교 쌤들한테 물어보시는 걸.
잠깐만요.
고등학 가자고 그랬어.
잠깐만요. 따따 불.
쌤 여기 많이 다니셔.
뭐라고?
여기 많이 다니셔.
그러다 우리가 선행 모른다 갑자기 고등학생 선생님 잡아가지고 선생님 이거 알려주세요 할 수는 없잖아.
불 땄다.
아, 뭔가 인공비 있는.
알려주시지 않을까? 고3 수업이 아니네.
어,
뭐지?
잠깐만요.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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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지 레몬스키 이거 동우 거.
어? 네.
응?
저 답이, 잠깐만요.
4분의 1 A제곱. 잠깐만요. 저 낼 것 같아요.
어, 저 답 나왔어요.
나서?
네.
어떻게?
저 구멍이라는 게 진짜 반대쪽도 뚫려 있는 건가 봐요.
아, 그래?
네.
예?
그래서 B가 A-1이 맞아요.
그건 정육면체 모양의 구멍?
어?
아, 그런가 보네.
이렇게 뚫려있다고, 여기가?
오!
네.
우와!
그럼 저게 A-1이랑 같아야 되잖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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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 우와.
저보다 크게,
선생님, 그림을 믿으시면 안 됩니다.
네, 그림을 믿으면 안 됐어요. 그림은.
이건 정육면체가 아닌데? 이거 직육면체잖아.
아, 그렇게 말고.
네?
그러니까 A-1이라는 거죠.
저 그림을 믿으면 안 돼요. A-1이 정육면체 변 모서리.
아,
아, 그런 거야?
네.
네.
에?
올, 이동우, 아, 이동우래. <laughs> 안녕은.
<laughs>
못할게.
<laughs>
미안하다. 이 영상 동우가 보고 있다면은
동우 뭐라고 할까?
그림이 이상하게 설명하게 돼 있네, 보면. 그죠? 저렇게 했냐?
저희 그림을 믿으시면 안 됩니다.
그냥 빨대는 구멍이 맞아.
그러니까 직육면체의 부피는 일단 a-1 곱하기 a제곱 이거지.
빨대는 구멍이 한 개 있어.
맞나요? 이거 빼는 거 아니야?
빨대는 터널이지, 터널.
뚫었으니까? 근데 정육면체가 한 변의 길이가 a-3라고?
아니, 근데 왜 안 나오는
아, 나오는데?
그래요? 아니, 그냥 그렇게 했는데 제가 계산을 못 하나요?
어,
이러면 다 나온다고?
네,
따따블.
아, 나오네.
나오던데요?
어떻게 해요?
계산하면 되잖아. 얘는 a 세제곱 마이너스 a 제곱이고 얘는 날렸잖아.
선생님의 계산을 해주세요.
앞에 세제곱, 뒤에 세제곱. 3 따따블 3 따따 둘
불.
아, 3개 안 썼다.
마이너스 3a 제곱 또 3 따
따따.
더블.
따, 불.
그죠?
따따, 불, 따, 불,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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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따, 불, 따.
그러면 마이너스 3, 아, 플러스 3에 이거네. 얘 사라지네, 이렇게. 그죠?
선생님, 그림을 믿으시면 안 됩니다.
어, 되네. 2a 제곱
따불, 따불, 따불,
오케이, 맞췄다.
마이너스 3a.
나이스.
따불, 따불.
이거네요.
딴, 따.
아, 시간 없다. 10분밖에 안 나오네. 빨리 이렇게 나와서 네?
그다음에
역시 그림을 믿으시면 안 됩니다. 선생님, 10분 남았다고요? 아, 선생님께 한게 좋은 싶다.
딱 두 개만 하고 또 풀 시간 줄게.
어,
어,
어, 진짜 이거는 기본이어서. 얘들아, 쭉 진행해보자, 얘들아. 나눗셈인데, 나눗셈. 얘는 조립제법이라는 걸 나중에 또 배울 텐데,
왜 웃지?
이거 봐봐, 얘들아. 이게 실제 나눌 거야. 네.
형이
제 건 아니다.
네.
다음 달부터 선행 들어가는 거예요.
네. 3월.
걔 이거 받아야 되죠.
민주가 뭐가 좋아?
얘 이미 저번에 주문했어요. 이거 제가 갖고 있어요. 서울 지금 많이 있어요. 2월달에 주문했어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저희 2월달에 그래서 그게 끝나요, 이게?
네?
그냥 아니야?
아니, 아니. 야, 할게.
이게
야, 봐봐, 얘들아. 거기, 봐봐. 얘들아, 나눗셈 할 거야, 나눗셈. 얘들아, Q는 quotient이라는 그 앞에 Q만 따온 거고, 나머지는 여러분 영어로 하면 restment거든. 그래서 R 쓰는 거야, 얘들아. Q 나오면 몫이고, quotient.
커션,
Quotient이 여러분,
오, question,
쿠션의 레스토랑.
커션.
question.
Quotient? Quotient? Q, O.
뭐야, 분열쌤이 영어를 잘하시는 이유가 있었어.
헷갈리는데? Quotient 이거였나?
네, question, question.
Quotient인가? 아, 헷갈리는데 지금?
선생님, 그럴 땐 검색을 하면 됩니다.
한 번 더 검색해볼게요, 여러분. Quotient인데, quotient.
커션,
어, 어, 션.
션,
네?
네네네. 어, 어, 션.
어, 션.
네?
네.
어, 어, 션.
어딨어, quotient?
네, 라이벌.
아, quarter? Quotient? Quotient인데? 아, 이거다, 이거다.
전상, 넌 내 라이벌로 유명하다.
얘들아, 읽어줄게. 들려?
라벨
근데
아니요.
라이브러리 출신.
안 들려? 다시 읽어줄게.
오, caution.
Quotient. 아, quotient.
Caution. 어, caution.
아,
코,
오,
스펠 잘못했네.
Quotient. 션.
포션.
Caution.
중국어 같은데요.
<laughs>
퍼,
짱 잘못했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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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ution.
이거 같은데? 맞나?
Caution.
포션.
맞다.
Caution.
어, 이거야.
오, 우, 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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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가 번역하면 이게 몫이야, 몫. 나왔어요, 몫. 그래서 앞글자 Q만 써요.
뭐, 네, 저 적어야 돼요.
어, 그리고 나머지는 lastment거든, lastment.
레스토랑트. 예? 레스토랑트요.
이게 나머지, 나머지.
뭐라는 거야, 준상.
Lastment. 이게 나머지 R. 그래서 Q 쓰면 몫이고 R 쓰면 나머지예요.
네, 적을게요, 적을게요.
어, 적어도 돼.
Rest 휴식하다. ment가 뭐지 그럼?
뭐,
먼트 잠시.
발음 뭐예요?
잠시 휴식하다.
Where
Last ment요?
Month, last month,
Last month.
레스토랑트.
quotient, last month.
Last month?
back.
여튼 할게 얘들아.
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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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할게. 봐봐.
네.
시간이 없네. 야, 이게 뭐냐면 나눗셈 할 때는 그 우리가 안에 들어간 게 지금 2x 세제곱이고 어차피 여러분 설명 적혀있는데 풀이만 보세요. 적으려고 하지 말고 이거를 나눌 거야. 뭘로? X 플러스 2로.
X 플러스 2.
중요한 건 뭐냐면 차수랑 어?
다 중요해요.
두 번째 계수를 맞춰야 돼. 두 가지를. 그러니까 여기 앞에 보이는 이 x 있죠, x. 얘가 얘로 맞추는 거야. 그러니까 계수는 일단 2니까 있어야 되죠. 여기 앞에 1이니까. 그리고 얘가 1차니까 2차 되려면 x제곱 이거 곱해야 돼. 그래야지 x에다가 2x제곱 곱하면 2x 세제곱 나오거든. 곱해볼게요. 각각 분배 없지? 그럼 2x 세제곱 나오고 2에다가 2x제곱 곱하면 4x제곱 나오거든. 나눗셈 빼는 거지, 나눗셈. 빼거든. 이렇게 사라지거든. 이렇게 빼는 거니까. 그러면 2x제곱에서 4x제곱 빼버리면 마이너스 2x제곱 되고 나머지 그대로 내려와요.
진짜 이렇게 해야 돼요?
아, 나중에 이렇게 안 해. 조립제법이라는 거 써서. 그럼 또 이 x 플러스 2에서 앞에 있는 이 x가 마이너스 2x 되려면 마이너스 2x제곱 되려면 마이너스 2 곱해줘야 되고 x 곱해야겠죠. 그러면 또 마이너스 2x제곱 되고 2에다가 마이너스 곱하니까 마이너스 4x죠. 빼는 거니까 사라지죠, 여러분 이렇게.
아니, 조립제법은 좋은 거였네요.
알아?
그냥 이런 거를 다 뭐 이렇게 다 계산하는 것보다는 한 번에 하는 게 낫죠.
아, 조립 할 줄 알아? 아, 조립 할 줄 아냐고.
아니요?
<laughs> 뭐야.
뭔가 좋은 거였네.
일단은
얘에서 빼버리면 1x
예, 일단 좋은 거 같습니다.
일단 좋아 보여.
여러분 마이너스 3x에서 마이너스 4x 빼버리면 마마되니까 1x입니다. 1x. 1 내려오고 이렇게.
이렇게.
그럼 얘는 맞출 거 없잖아. 그럼 1만 곱해주면 돼요, 여기다.
U,
그죠?
봐봐요. 이런 건 수작업으로 하는 것보다.
V,
여기가 2, 아이고, 색깔 뭐.
E, A분의
여기가 1x 플러스 2 돼서 사라지죠, 여러분.
많아져.
그럼 1 빼기니까 뭐야? 나머지는 마이너스 1 되죠.
마이너스.
이거야. 그래서 얘를 몫이라 그러고 얘를 나머지라 합니다. 이렇게. 이런 거죠.
올,
나머지가 마이너스 1이 나와도 돼요.
마이너스 1 나와요.
어. 나머지 나와도 돼.
오, <laughs> 저뭔 말이야.
내가 옛날에 풀었던 것도 맞고.
그러니까 다항식의 나눗셈 할 때는 나머지가 음수 상관없어요.
컬투쇼.
두시 탈출 컬투쇼.
아니, 내가 옛날에 했던 나눗셈도 맞는 거.
와, 나눗셈은 어려운 거였어.
한 번 더 해볼게요. 2번. 이게 1번이었고 2번. 2번도 나와 있지만 아, 앞에 봐야 돼. 어차피 여러분 답은 다 나와 있으니까. 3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7을 뭘로 하는데 청훈아 봐야 돼.
넵, 아이씨, 나는 보고 있다.
이번에 2차식으로 하는 거야. 2차식으로. 그러면 여러분 여기 2차고 여기 3차잖아. 그럼 일단 x는 필요하죠? 3차 되려면. 그리고 여기 1이고 여기 3이니까 3 곱해야 되죠?
3.
3x 곱하는 겁니다. 3x. 그러면 3x 곱해버리면 3x 세제곱 나오고 마이너스 2x에다 3x 곱하니까 마이너스 6x 제곱 나오고 1, 그렇지.
마이너스 6x 플러스 3.
1 플러스 3x.
그다음에 이걸 빼야 돼요.
3이 아니라 이게 3x지.
얼, 똑똑해.
빼면 사라지죠? 그럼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랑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5x제곱, 5x제곱
플러스 5x 제곱.
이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3x 되고 7은 그대로 내려오는 거죠, 여러분.
마이너스 플러스 7.
왜냐면 3x 뺄 게 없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3x 이렇게.
그 다음에 5를 곱해요.
그다음 그렇지. 그다음 5를 곱해버리면 5x 제곱이고 마이너스 10x고 5x 된단 말이에요. 또 사라지죠, 여러분. 그럼 마이너스 3x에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10x니까 7x죠.
7x 플러스 7x 플러스 2.
7x 플러스 2.
그리고 7 빼기 5니까 이거거든.
그게 나머지.
더 못 나눠요. 왜?
나머지
2차로는 이 1차를 못 만들거든. 이게 그대로 나머지예요.
나머지.
얘가 몫이고.
X분의 1 하면.
그렇게 안 해. 여러분 지금 한번 해볼래? 밑에 있는 문제?
네.
두 개 있지? 시간 줄게. 해보세요.
동생 왜 고민시켜? 동생이 알아서 줬어.
준상아, 잘못된 거 배울 바에는 처음부터 다시 배워.
해보세요.
나머지.
근데 이거 하려면 한 1년은 걸리는 거 아니에요?
아버지. 날 보고 있다면.
아니야. 빠르면 5개월. 늦으면 6개월.
이게 6개월이라고요? 이게요? 400쪽이?
아이, 나는 답지잖아. 뒤에.
450쪽. 아니, 답지가 아니라 진짜 문제가 450쪽까지 있는데요.
아, 그래?
네.
문제가 450조까지는 뭔 말이야?
봐봐.
그렇다고?
그걸 예를
그럴 수 없어. 어, 그러네?
457쪽까지 있는데.
어, 뭐야, 이거? 어, 원래 이거 수학에서 답지 있었는데 답지 없었네?
뭐야 이거?
와우.
네?
야,
아까 태양이한테 있어.
어?
아니 그 뒤에 조그맣게 나와 있는 거고
저번에 태양이한테 있어.
아니, 그건 뒤에.
이게 문제야 다.
아, 그건 빠른 답 아니고, 원래 이거 설명 다 있었는데 설명 다 빼버렸네? 원래 이거 설명 다 있었는데?
어? 어? 쌤 어떡해요?
오, 씨, 큰일 났다.
저 이거 막노동이에요?
그래서 말했잖아요.
어?
나
뭘 말해 말하긴 준상아.
몇 개월이에요, 그럼? 1년.
6개월.
6개월이. 아니, 페이지가 늘어났는데 왜 개월은 안 늘어나죠?
모르겠어.
일단 이것도 암산으로 해보겠습니다.
해봐.
그거 암산으로 하면은 이동호보다 대단한 거야.
진짜요? 오케이. 해보겠습니다.
이동호 걘 영어로 모든 걸 하잖아.
일단 이거 2S 제곱. 아, 그래요.
하지 마, 그럼.